안녕하세요, 작살난다입니다. 이번 영상은 Omaha 5번째 에피소드입니다. Omaha 4번째 에피소드와 같은 날에 찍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망에는 누적된 문어와 해삼이 있습니다. 돌틈 사이에 문어가 있어서 먼저 총을 옆에 두고 칼로 간지럽혀서 잡아봤습니다. 칼로도 문어를 간지럽혀서 잡을 수 있습니다. 이날은 시야가 좋아서 해삼 찾기가 쉬웠습니다.
해삼을 따는 동안 문어도 한 번씩 보였습니다. 같은 문어라도 모두 성격이 다릅니다. 지금 보이는 문어처럼 죽은 척하는 문어도 있고, 잡은 손목을 힘껏 쥐어짜는 문어도 있고, 바로 먹물을 내뿜는 문어도 있고, 어떻게든 저희 겨드랑이 사이를 지나서 등 쪽으로 간 다음 탈출하려고 하는 문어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해삼을 파밍하다가 낚시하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낚시꾼들에게는 다이빙한 사람이 가까이 가면 방해가 되기 때문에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돌 사이에서 문어를 발견했습니다. 이 문어는 팔을 타고 저희 등 쪽으로 가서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먹물을 뿜으면서 도망간 다음에 아주 빠르게 위장을 했습니다. 잠시 화면을 정지했습니다. 위장한 문어가 보이시나요? 다시 문어를 잡았습니다. 이번에도 문어는 같은 방법으로 탈출을 하려고 시도했습니다. 문어를 정리하고 고개를 들었는데 낚시하시던 분들이 저에게 손을 흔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누구인지 모르지만 가까이 가서 오늘은 고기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에 얼마 전에 이제 방에.
아, 스피어피싱 같은 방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아, 고기는 못 잡고 뭐 해삼하고 문어인데 해삼 좀 드릴까요? 한 사람에 두 마리씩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돌아가려고 하는데 손을 흔들어 주시길래
Spearfishing 그룹 채팅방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고 또 저의 영상을 보셔서 수트를 보고 저를 알아보셨다고 합니다.
모르는 분들이 대상어가 그 뭐라 그랬죠? 뭐 요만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면 여기 가까운 이쪽에 조금 있어요. 아주 조금, 많진 않아요. 오늘 못 잡아요. 그러니까 또 오늘 물이 조금 맑은 편이에요.
네.
그럼 고기 없어요. 그 파도도 없어서 물이 맑고 파도 없으면 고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스피어피싱 하는 사람이 여러 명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오늘 최악의 조건인 거죠.
아.
고기 잡기는 최악이에요.
네.
다음에 같이 다이빙 한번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물속의 상황과 잡을 만한 고기들이 없다고 알려드리고 저는 다시 물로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바다에서 한국 사람 만난 이야기로 이번 에피소드를 마칩니다. 다시 다이빙에서 계속 잡은 이야기는 Omaha 에피소드 6번째에서 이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